그 용태엠 한번 봐봅시다. 광선이 형님의 칼 열혈 용태가 뭔데? 용태 게이야. 얼마 전에 아랄랄랄랄 뽑았어요. 극단 더 캐고 싶은데 생명의 계약 캐릭들이 앞으로 나올 것 같은 상황이라 어쩌고저쩌고. 푸리나 애정캐인데 빤스만 입고 있다고? 호두 마녀 맞춰주려다가 시대가 시대인지라 그냥 그림자를 맞췄다. 그냥 마녀 주셔. 어? 주시라고. 아니 마녀 좋구만. 여기 원마시계만 들고 오면 되겠네. 응? 체력시계 이거 좋은 거 있으면 이거 써도 되고. 적어도 사그림자를 줄 거였으면은 어딘가 하나는 원마 줘야죠. 이건 아니지. 그냥 마녀 끼시던 거 끼셔요. 그리고 미코도 종결시켜주고 싶다. 음, 치확이 조금 빠지는구나. 아이고. 얘 시계 너무 욕심 부리지 말. 아, 또 시계가 되게 이쁘네. 니마 이거 호두 주지 왜? 아, 니마 원충시계 파밍은 해야 되긴 하겠다. 어, 원충시계 파밍 해야겠다 이거. 아, 물원피구나. 어? 니마 요거는 왜 또 체력 줬대? 이거 좋아 보이는데? 이거 푸리나한테 줄 거 없으면 이거라도 줘야죠. 지금 무기가 뭐지? 늦꽃니야. 아, 그러면 치피를 줘야 되네? 근데 아를레키노 뽑았다. 지금 당장에는 얘 그냥 사검투로 굴리세요. 어, 얘 꼭 좀 쓰겠다라고 하면은 검투 사셋 주고 굴리세요. 그러면 얘 굴러가긴 하니까. 근데 생각보다 성유물이 막 엄청 많진 않다? 왜 그럴까? 이거 지금 극단 파밍 더 하셔도 돼요. 어, 극단 파밍 더 하셔도 돼요. 어, 부옵션을 엄청나게 땡기고 싶었던 나머지, 음, 이 주스탯을 엄청나게 땡기고 싶었던 나머지 조금 세팅이 꼬였는데 이거 파밍하고 이거부터 도장을 찍고 넘어갑시다. 예.
여기 어차피 얘도 종결 보고 싶다며. 음. 그리고 니마야 얘도 마녀로 원래 세팅이 되잖아요. 불딜러 호두 있으면은 어느 정도 커버는 돼. 일단 제가 니마야 그 용태군한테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음, 말씀? 말은 치확이 지금 팔십 퍼센트 가까이가 안 나와요. 이렇게 쓸 바에는 차라리 니마야가 좀 더 욕심나는 애들 있잖아. 지금 얘 빵꾸 나는 거랑 얘 욕심나는 애랑 어차피 우리 불딜러 요이미야랑 호두 둘 다 있다, 그죠? 그러면은 지금 얘 신경 쓸 게 아니라 얘네들 먼저 마감을 때려놓고 그 다음에 쓰세요. 근데 그 외에는 잘 키워가지고 뭐 음, 굳이 굳이 어 굳이 굳이 느낌이긴 하네. 그래도 저 정도 스펙만 되면은 다 찢어 발겨서 오, 나이다 스펙 이쁘다. 그리고 합성 마녀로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얘 검투는 니마야가 여지껏 안 모아둬가지고 조금 아쉽게 빠지는 건데 그냥 이렇게 대충 굴려도 어느 정도 딜은 나와요. 어, 얘 굴리는 방법만 알면은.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마녀로 돌리는 거 나는 괜찮다라고 봐. 예. 그리고 우리 뭐 농축이 나오고 빵, 빵빵이 나오고 하다 보면은 두 달은 더 기다려야 돼. 어, 나타 나올 때까지 두 달은 더 기다려야 돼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신규 성형을 파밍할 곳이 없다라는 거임. 음, 그러니까 천천히 얘네들부터 단추 메꾸고 얘 뭐 마, 마녀 합성해도 좋고 뭐 다른 애들 부족해 보이는 거 애들 뭐 그런 애들 메꿔주는 것도 좋고 어 이런 애들 이런 애들 이제 청록으로 맞춰준다거나. 그리고 이제 키우면 좋을 만한 사성 캐릭이 있냐. 얘 키웠고 얘 키웠고 얘 키웠고 얘 키웠네. 그러면 이제 그 왜 따진다라고 하면 음, 언제나 국밥이죠. 이제 카자로 한쪽 몰아주고 향릉으로 몰거나, 이게 진이 보스 대상으로 쓰면은 되게 괜찮기는 해요. 근데 이제 잡몹들 막 나오는 어, 웨이브 막 세 개, 네 개 그때서는 얘가 좀 힘이 딸리는 듯한 느낌? 애들이 나한테 붙어주는 거 아니면은 내가 내 성각을 못 박아 제대로. 그리고 몹이 잘 모이지도 않고 이 박는 순간에 애들이 날아가기도 하고. 그래서 설탕이 같은 거 키워줘도 좋고, 디오나 아이 국밥이죠. 음, 디오나랑 레일라 얘네들도 좋지. 지금 선생님이 키워두면 좋을 만한 애들이 추가적으로 진, 설탕, 샤를로트, 디오나, 레일라 정도? 어, 이 정도만 키워도 되게 무난할 것 같아요. 실드캐, 힐러들 얘네들은 키우면 무조건 보답받는 애들이에요. 어, 힐러 애들.
어, 얘네들을 쫙 키우고, 이제 이런 보호막 애들, 쉴드 애들, 어, 이런 애들은 키워두면 무조건 언젠간 음, 보답 받아요. 어, 그러니까 너무 쫄지 말고 조금씩 키워보셈. 이 키라라는 존나 비추. 이 새끼 뭐 어디다 쓰려고 하면은 풀원소가 원소 반응 조금씩 방해를 해가지고 다 이제 원충이 애매해요. 얘 같은 경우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왜 부업에다가 치확치피를 준 거야. 얘가 백날 첫날 엉덩이로 찍어봐야 딜이 안 나오는데. 님 뭐 풀돌이에요? 아니잖아. 네, 다 원충 문제예요. 얘도 이제 원충 개 후달리지. 얘도 후달리죠. 얘는 뭐 이제 나중에 얘 메인 딜로 쓴다라고 하면은 크게는 상관없거든. 음, 어차피 얘가 온필드 쓰면서 얘가 딜하고 얘가 원소구슬 받아먹으면 그만 치차니까 딱히 상관없는데, 어, 아까 찝었던 푸리나, 어, 푸리나 한운, 그리고 야란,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원충이 조금 갈고 치네. 그거 말고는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음, 나머지 사성 애들도 잘 키웠고. 아이, 그래요. 저희 한번 화이팅 해봅시다.